찬미 예수님, 찬미 성모님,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도 북한 형제자매들의 고통스러운 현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데일리NK에 따르면 북한의 많은 학생들이 어려운 집안 사정 때문에 구멍탄을 찍거나 부모의 장사짐을 나르는 등 각종 허드렛일에 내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회령시의 한 고급 중학교 학생은 집에서 구멍탄을 찍다가 발톱이 문드러지는 큰 부상을 입었지만 변변한 약도 없어 그저 천 조각으로 발가락을 감쌌다고 합니다. 장마당에서 장사하는 부모를 둔 학생들은 무거운 장사짐을 나르다 다치기도 하고, 새벽부터 일어나 일을 하고 학교에 가서는 피로에 지쳐 책상에 머리를 밟고 잠을 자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일부 학생들은 수업 시간에 몰래 빠져나가 물을 깃거나 나무를 패러 산에 오르기도 합니다. 담임 교사들조차 생계가 걸린 문제이기에 눈 감아줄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이 어린 학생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합니까? 그들은 단지 배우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어린 시절을 빼앗기고 있고 미래를 빼앗기고 있으며, 무엇보다 하느님의 자녀로서 누려야 할 존엄과 희망을 빼앗기고 있습니다. 전체주의 체제는 이렇게 가장 약한 이들, 가장 순수한 이들부터 짓밟습니다. 북한 정권과 이를 뒤에서 지원하는 중국 공산당, 그리고 이러한 현실을 외면하고 오히려 북한 정권을 비호하는 좌파 세력들은 이 어린 영혼들이 겪는 고통에 대해 어떻게 답할 것입니까? 우리는 기도만으로 그칠 수 없습니다. 한국교회는 이제 행동해야 합니다. 주교회의 민족화해위원회에서는 대북 전단 살포를 통해 진리의 메시지를 전해야 하고, 가톨릭 평화방송에서는 대북 단파라디오 방송을 더욱 확대하여 북한 주민들에게 희망의 복음을 전해, 학생들이 구멍탄을 찍으며 손톱이 벗겨지는 그 순간, 무거운 짐을 나르며 어린 몸이 상하는 그 순간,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침묵은 공범입니다. 우리의 신앙 양심은 우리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북한의 형제자매들을 위해 기도하고 행동하고 목소리를 높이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정치적 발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앙인으로서, 하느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해야 할 진리의 증언입니다. 평화의 모후님, 한반도 자유민주 평화통일을 주소서.